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소장님 반갑습니다.
우리 반갑습니다. 지금 막 일 분 전에 오셨어요.
예. 네, <laughs> 아이고, 세상에.
아, 네, 이렇게 말씀하신 분이 한번 소개를 해주세요.
예. 예, 탤런트 가수 온사랑입니다.
네.
십전대보탕이라는 노래를 부르고 있는데요.
네네.
오늘 국제협상예술원의 소장님을 뵈러 왔습니다.
아, 저를 보러 온 게 아니라 다른 분들 뵈러 온 거겠지.
정말이에요.
제가 저기 그 별로 인기가 없어가지고 여자가 나 보러 온다는 건 처음인 것 같습니다.
<laughs> 예.
<laughs> 어쨌든 감사합니다. 네, 멀리 와주셔가지고.
네.
제 그 옆에 두 분 혹시 아세요?
네, 화면에서 많이 봤습니다. 예, 그런데 네.
네, 저 끝에 계신 분이 세미 가수님, 왕언니 노래 부르시고, 옆에 계신 분이 나찬성 가수님, 고비 노래 부르시고,
아, 그러세요? 예, 반갑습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저하고는 카톡으로 왔다 갔다 인사하죠.
네, 그리고 또 끝에 계신 분이 누군지 아시죠?
예, 예.
누구세요?
그러면 너무 그냥 정말 따뜻하신 우리 이영식 원장님이시죠.
네, 그리고 옆에 계신 분이 우리 또 노래 잘하시는 정소진 가수님, 그리고 또 유가성 가수님, 그 유명한 최리아 가수님.
예. 네. 예. <gasps> 그러면 <laughs> 너무 노래 잘하시죠.
우리 또 온사랑님은 오늘 진짜 이제 여기 이 자리에서 저하고 만난 인연 순서로 따지면 여기서 일, 일 번입니다. 왜냐면 이천십사 년 십이월 이십삼일 날 리버사이드 호텔에서 만났고, 넘버 투가 유가성님이 이천십오 년 십이월 이십팔일 날 만났고, 그 다음에 만난 분이 우리 최리아 가수님은 명보극장에서 이월 달에 만났고, 그 다음에 삼월 달에 정소진님은 복지방송 티비에서 만났고, 그 다음에 송파에서 만난 분이 우리 나찬성 가수님이고, 그 다음에 이천십오 년 시월 구일 날 만난 분이 이영식 원장님, 그리고 오늘 만난 분이 세미 가수님입니다.
네. 예. 정말. 정말 천재예요, 천재.
네, 네, 네. 그래서 이렇게 만났는데, 네.
저기 근데 소장님, 제가 오늘 제가 조금 미모가 되잖아요.
아, 그럼요.
우리 서방님이요, 사실 교회도 못 가게 해요.
네.
손 탄다고.
왜요? 큰일 났네.
그런데 제가 오늘 우리 소장님을 뵈러 정말 속눈썹을 휘날리면서 왔습니다.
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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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 가요계에서 이렇게 제가 노래를 부르면서 저는 우리 가요계의 대통령이라고 우리 소장님을 정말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유, 별 말씀을. 감사합니다.
이렇게 한번 만난 인연을 어, 소중히 생각해 주시고 우리 노래를 이렇게 홍보해 주시는 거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네.
제가 한번 마음 같아서는 제 십전대보탕 노래가 어려운데 너무 잘해주셔서 한번 업어드리려고 왔는데, 아우, 저는 업을 수 있는데 소장님이 업히지 않으실 것 같아요.
네네. 감사합니다. 네. 네. 글쎄.
눈이 너무 높으셔서 아무나 잘 안, 안 업히시잖아요.
아니야.
예.
그 제가 이제 그 가요계 처음에 칼럼 쓸 때 알잖아요.
네.
그 이제 가수, 남자 가수는 나란히 찍고 여자 가수는 아주 다정한 포즈를 취해서 사진 찍었더니 이상한 말이 돌았어요. 저는 그래. 근데 그 요즘에 나오지만 나쁜, 나쁜 짓을 한다 그러면 그걸 하겠어요?
네.
안 하죠. 네.
그러면
그래서
우리 소장님은 인기는 좋은데 그런 하나도 이제 그런 불미스러운 소문은 하나도 없어요.
이게 자연스럽게 네, 그래서 우리가 인기가 없기 때문에 스캔들이 안 나나 봐요.
정말. 아,
그래서 어떤 가수가, 여자 가수가 아, 좀 뭐 재밌는 소식이 없나 해도 없다고 그래서 인기가 없구나.
예.
그래서 어쨌든 그 십전대보탕을 제가 두 번 불러드렸어요.
네.
근데 그 노래가 엄청 어려워요.
어렵죠.
어려워가지고 웬만한 가수는 시작도 못 하겠더라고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한 세 번 정도 연습하고 부른 겁니다.
그러니까 너무 잘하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어쨌든 은사랑님이 이렇게 오늘 귀한 걸음 해주셨고, 제가 오늘 지금 저도 이제 여기 계신 분들이 다 노래를 부르셨어요. 온사랑님 빼놓고 좀 이따 부르실 텐데, 제가 노래를 몇 곡까지 도전했는지 아세요?
네. 정말 저 그거 궁금해요.
칠백오십칠 곡까지 대 광주에 가서 류경 가수님 라이브 카페 가서 불렀고, 지금 칠백오십육 번이 정소영 가수의 남자애를 불렀고, 칠백오십칠 번이 장지유 가수의 힘든 사랑 쉬운 이별인데, 오늘은 지금 칠백오십팔 번째 노래를 제가 송대관 가수의 모습이에 도전하겠습니다.
네. 네. 어.
음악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 돼서.
혼자 있으면 생각이 나요. 눈을 감아도 모습이 외로워지며 보고 싶고요. 기다려줘도 모습이 자꾸만 떠올라, 자꾸만 떠올라. 쓸쓸한 내 마음, 쓸쓸한 내 마음 왜 이렇게 그리울까? 혼자 있으면 생각이 나요. 눈을 감아도 모습이
와, 언니 언니 더 잘하시네요.
자꾸만 떠올라, 자꾸만 떠올라, 쓸쓸한 내 마음, 쓸쓸한 내 마음, 왜 이렇게 그리울까? 혼자 있으면 생각이 나요. 눈을 감아도 모습이. 자, 온사랑님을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온사랑님 나와주세요. 제가 그 많은 노래를 부르는데, 온사랑님 제가 노래 불렀지만 제가 직접 노래 부르는 건 오늘 처음이죠. 그 어떻게 이게 제가 이제 노래를 하면 몇 번 만에 다 부르잖아요.
네, 너무 잘하세요. 신곡을 너무 갖고 너무 잘하셔.
그래가지고 지난번에 그 류경님한테 정소윤 가수의 남자애를 딱 두 번 연습하고 바로 도전했더니 참, 음, 뭐 이제 칭찬을 해주셨는데, 그 이제 가수는 목청을 잘 타고나야 되고 발음이 정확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나라 트로트 가수들의 병폐가 뭐냐면 이 고음이 안 되니까 다 꺾기 처리해요.
네, 네,
심지어 여자 가수들도 꺾기 처리하고 그러는데, 그런 거는 이제 앞으로 제가 앞으로 지금 노래를 가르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정통으로 정석으로 배운 다음에 변형을 가야 되는데, 가수들이 처음부터 이 변형하는 걸 배우는 거는 좀 지양해야겠다 이런 생각이어서 저는 악보대로 한번 불러봤습니다.
네. 아이고, 너무 좋으세요. 성량도 풍부하시고 이러다 또 송대관 선생님 보리쌀 끌어다니면 어떡해.
네, 네, 네. 아, 이거 그럴 일 없고, 제가 뭐 가수 활동은 아니고 그래서 가수들 노래 지도는 열심히 하겠고, 아, 뭐 또 시간 나는 대로 새로운 노래 도전하겠습니다.
아, 예, 예. 네, 그런데 좀, 그, 저기 시청에서 너무나 신랄하게 가수들 이제 그 노래평을 너무 잘하셔가지고 제가 사실 봤는데 광장에 뜨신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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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저 노래 순서할 때는 가시길 바랬어요.
네. 그래서 뭐 그때 그 뭐라 그러더라? 귀신보다 더 무서운 사람?
네, 전 귀신보다 더 무서워요.
네, 그래서 그게 아니고 일반 가수들은 칭찬을 해주고 정말로 유명한 가수들이 노래를 못하는 거는 그 노래에 대한 평가, 야구 선수가 프로야구 국가대표 선수가 못하면 잘하라고 격려하잖아요.
그래서 가시길 바랬는데, 예, 예,
그거 똑같은 거니까 그래 하시고, 우리 온사랑님 너무 인성도 훌륭하시고 노래도 맛깔스럽게 그 노래 아무나 못하겠더라고요.
네, 예,
그래서 야, 대단한 실력이다 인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온사랑님 오늘 와주셔서 너무 반갑고 앞으로 더욱더 행복하시고 에, 모든 전국에 계신 가요 팬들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